왜 하나님은 점 천사에게도 자유의지를 주셨을까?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하나님이 전능하시다면 왜 천사에게도 선택권을 주셨을까? 왜 루시퍼가 타락할 수 있는 여지를 허락하셨을까? 모두를 순종하도록 만들면 더 평화롭지 않았을까? 성경이 보여주는 하나님의 마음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받는 기계가 아니라 사랑하는 존재를 원하셨습니다. 사랑은 명령으로 생기지 않고 강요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사랑은 선택 안에서 태어나고 자유 안에서 자랍니다. 천사들이 처음 창조되었을 때 그들은 영광과 아름다움을 입었지만 그들의 본질은 단순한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 향한 사랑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천사에게도 예배할 자유를 주셨고 그 자유 속에서 순종을 고백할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루시퍼는 그 자유를 잘못 사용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던 존재가 자기 영광을 추구하는 존재가 되었고 하나님 아래 서 있던 천사가 하나님 위에 서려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의 타락은 하나님의 실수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자유의 위기를 선택한 결과였습니다. 우리는 종종 생각합니다. 왜 위험을 허락하셨을까? 왜 애초에 모든 존재를 타락할 수 없게 만들지 않았을까? 그러나 그런 존재는 순종하는 영혼이 아니라 침묵하는 도구입니다. 그 어떤 아름다움도 그 어떤 능력도 사랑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 사랑을 원하셨습니다. 강요된 무릎 꿇음이 아니라 유혹 앞에서도 하나님을 붙드는 마음, 기회가 있어도 하나님을 선택하는 의지. 하나님은 그 결정을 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천사도 자유를 받았고 인간도 자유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자유 때문에 타락의 위험도 존재하지만 동시에 영광의 가능성도 열립니다. 그 자유 속에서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 가장 귀한 향기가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